소바스시, 아, 메밀김밥 삼 번. 자, 요렇게 앞에 막 이제 재료들을 늘어놓고 했었는데 하나씩 이제 치운 이유는 어, 일을 하면서 그 하나씩 이제 어, 완성했다는 그 표시로 치웠습니다. 계속 쌓여 있으면 마음에 짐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떤 장치를 하셔야 됩니다. 과정에서 재료들을 이제 잘 조금씩 치워서 마음의 안정을 얻어가면서 일을 어, 진행하시는 게 어, 건강에 좋습니다. 자, 지금 계속 이제 이렇게 하는 과정들은 이제 제가 선택한 이제 김밥 속 재료의 이렇게 일부분입니다. 그냥 소개 차원이고요. 어, 원하시는 재료를 상상하셔서 어, 거기에 맞는 조리법을 어, 적용하셔서 본인만의 김밥을 음, 만드시면 되는 겁니다. 김밥이라는 건 그런 거죠. 그렇게 뭐 다양한 상상력을 통해서 지금 음, 많은 김밥들이 존재하죠. 계란말이. 자, 자 오늘은 어, 계란 타마고야끼입니다. 타마고야끼. 그냥 직역을 하자면 이제 계란구이인데 프라이팬에 이제 구워내는 겁니다. 계란말이는 일단 뭐 다시를 넣어서 만든 다시마끼, 그다음에 뭐 다시를 이제 넣기도 하지만 어, 다시 비중을 낮춘 계란, 계란에 좀 당을 많이 좀 넣어서 달달한 느낌의 타마고야끼, 뭐 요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 오늘은 타마고야끼입니다. 계란을 프라이팬에 굽는 거죠. 팬을 달굽니다. 코팅이 잘 됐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모습은 거의 한 십 년 정도 사용한 모습이 되죠. 오늘 이제 계란구이의 분량은 어, 또 이쪽에 또 자세히 어, 표기를 해두겠습니다. 팬은 어, 코팅 팬을 사용하시면 더 편합니다. 네. 자, 계란말이를 하실 때는 어, 그 유의하실 점이, 자, 자, 불을 지금 당겼죠. 불이 지금 센데 요 화, 맨 윗불 있죠. 위에 이제 뾰족하게 찌르고 있는 불, 이게 자, 프라이팬을 이제 찌르듯이 프라이팬에 이렇게 아주 딱 닿아서 막 찌르듯이 가열하는 형태가 되면 그 부분은 어, 거의 들러붙습니다. 이쪽이 너무 세기 때문에 아무리 코팅을 잘 하셔도 어, 불로 때리지 말 것. 다시 한번 고루고루 발라줍니다. 계란말이 하실 때 뭐 이제 화력이 세가지고 좀 긴 젓가락을 쓰시는데, 긴 젓가락을 쓰시면은 어, 길면 길수록 조금 불편해요. 코팅이 잘 돼 있어야지 덜 달라붙겠죠. 이게 요 계란말이 팬을 사시면 어, 기름을 자 듬뿍 한 자 가득 가득 뭐 거의 충분한 기름을 채우신 다음에 아주 약불로 해서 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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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기름을 먹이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뜨겁게 달궈서 연기가 날 때 기름을 넉넉히 두르신 다음에 골고루 기름을 번지게 하신 후에 기름을 따라내고, 또다시 기름을 닦아낸 후에 또 달궈서 또 연기가 나면 기름을 붓고, 이렇게 먹이시는 방법도 있어요. 가볼게요. 먼저 찍어서, 오! 잘 떨어지죠? 자, 이, 이때 넣어도 된다는 신호입니다. 아이고, 국자가. 자, 좀 많이 부었다 싶으시면 자, 이렇게 보내시고 보내시고 보내시고, 가운데로 너무 몰지만 않으시면 되죠. 여기도 계란말이는 어때야 된다라는 어떤 규칙만 없, 자기 마음속에 없다면 부담은 없죠. 예. 어떤 규칙이 강하게 머릿속에 박혀 있으면 아, 이건 어, 부담스럽습니다. 예. 집에서 하는 건데 왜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인가? 가볍게 그냥 <laughs> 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위쪽 부분을 잘 떼어서, 안 떼어진 상태에서 돌리면은 안 되겠죠? 자, 먼저 이 부분을 들어서 내리면 됩니다. 자, 기름칠을 하시고, 설탕이 들어간 계란입니다. 계란. 설탕이 많이 들어갔죠? 어, 이따 완성할 때 말씀드릴게요. 자, 찔러서 찔러서 찔러서.
표면이 마른다 싶으시면 자, 이쪽을 먼저 끝쪽을 잘 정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정리해서 가볍게 들어서 들었다가 놨다. 공간이 없으면 그냥 붙이세요. 내 마음속에 지금 어떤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규칙은 없다 라고 <laughs> 생각하고, 자, 자, 전 키가 작기 때문에 지금 요 범위가 자, 여기까지 지금 올라와 있죠. 안 되시면 잠깐 내려서 요쪽에서 레인지 범위를 넘길 수 있는 범위를 늘려주시면 더 편합니다. 자, 다음번은 그렇게 해볼게요. 저, 여기서부터 범위가 안 되죠. 범위가 안 되면 저 잠깐 내려서, 아이고, 오, 예, 한 획을 그었네요. 내려서 훅 들었다가 놓으면 무거워요. <laughs> 무거워서 떨어집니다. 아이고, 이 지체 시간이 없어요. 예. 내렸다가 자, 후이, 오이샤 도로 돌리신 다음에 자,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자, 각을 잡아주세요. 보내고 그래서 요, 요, 여기서 밀어주고, 여기서 각을 잡아서. 자, 설탕이 많이 들어갔죠. 자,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이제 계란 구이. 자, 과자를 이제 구음색을 내는 것과 마찬가지로 설탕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구음색을 충분히 내주시는 게 어, 설탕의 그 단내가 덜 느껴집니다. 구음색을 냄으로써 더 뭐라 그래? 아, 표현력이 너무, 예, 표현력이 달려요. 자, 적당히 구웠으면, 아이고, 여기는 어, 계란, 계란빵이죠. 일단 향이 틀립니다. 음. 왜? 이런 남은 것들을 파.
양파?
표현력이 부족하고 뭐라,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색 내는 거, 글레이즈.
아, 마이야르 반응이요?
그만 얘기할게요. 네.
짜가 어, 엄청 많이 돌렸죠, 지금.
기억도 없다. 자, 여기서 자, 색을 내. 여기서 계속 예, 왔다가 이제 구이를 많이 하시면 속이 이제 나중에 식으면서 시꺼매집니다. 아, 예. 요거는 어, 죄송합니다. 좀 색이 지저분하네요. <laughs> 지저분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큰 게 좋은데 난 큼지막하게 쓰고 싶어. 이건 이 등분해서 쓸까? 이렇게 넣어보자.
이것도 들어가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안주야.
이런 것도 처음 먹어보네요.
맛있지?
음. 음. 이거 어느 부위예요?
응?
알?
알을 넣은 거야.
아,
응. 응.
참, 별걸.
맛있지?
괜찮네요, 이거 정도면. 아, 날치알.
응.